네, 안녕하세요. AMPM글로벌 김희원 대리입니다. DBDB 마케팅 시작하겠습니다. DB 마케팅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까요? DB 마케팅이란 제품에 관심이 있는 고객의 정보를 수집하여 상담 및 판매가 진행되는 마케팅으로 직접 구매가 아닌 상담을 통해 구매가 이루어져야 해서 고객 정보가 필요한 업종입니다. 예를 들어 보험, 학원, 부동산, 중고차, 병원, 창업 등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종들이 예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럼 DB 마케팅은 왜 필요한가? DB 업종은 렌탈, 할부 혹은 한 번에 결제하게 되는 큰 금액 등 고액대의 상품이 많습니다. 이는 소비자에게 부담으로 다가오고 상품을 꼼꼼하게 알아보고 비교하고 구매를 결정하기 때문에 신뢰가 가는 마케팅은 필수겠죠. 소비자는 검색 기반 매체를 주로 활용합니다. 검색 광고 영역으로는 파워링크, 블로그, 웹사이트, 카페, SNS, 구글 검색 등이 있습니다. 특히 SNS나 구글은 접근성이 쉽고 상담 문의를 남기는 절차가 간단해 많은 문의량을 확보가 가능하게 됩니다. 접근성이 쉽고 절차가 간단한 만큼 빈번한 노출로 관심은 커질 수 있지만 쉽게 남기는 문의만큼 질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전략을 세워 운영해야 할까요? DB업종 마케팅 전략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첫 번째, 키워드 선별. 고객의 니즈에 맞는 키워드 설정은 트래픽 전환으로 바로 이어지겠죠. 그리고 두 번째, 타겟 설정. 판매하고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타겟을 정확히 한다면 분석과 파악이 용이해지고 접근성도 좋아지겠죠. 시간대, 자, 세 번째로 시간대 파악입니다. 정확한 타겟이 설정되어 있다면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활동 시간 로그를 확인해 광고 누수도 막고 좀 더 효율적인 마케팅 운영이 되겠죠. 이 외에도 에피소드를 활용하는 에피소드, 예를 들면 리뷰 또는 직원의 경험담이 가장 신뢰가 높은 에피소드 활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로그 분석이나 다차원 보고 등 업종에 따라 분석하고 파악해 검색 매체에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광고비 운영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로 CPM과 CPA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CPM은 월별 광고 집행에 일정 수수료를 지급하는 방식이고 CPA는 행동당 단가로 광고주가 원하는 특정 행동을 수행했을 때 과금이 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고객이 한 건 문의해서 들어가는 비용이 10,000원이라고 하면 CPA는 10,000원이 되겠죠. 비용은 광고 소재나 매체 운영 기술, 담당자의 운영 능력에 따라 달라집니다. 따라서 담당자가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모니터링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께서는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 상담 주시면 친절하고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DBDB 마케팅 AMPM글로벌 김희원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